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차후 업데이트 주요 내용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직업별 특성 강화를 위한 밸런스 조정, 일부 전설 무기 능력치 상향, 속성 장비 획득 구간 완화, 전설 장비 획득 확률 증가를 준비하고 있고요. 이 업데이트는 차주에 예정되어 있고 버그 및 오류 수정의 작업도 함께 할 거라고 합니다. 일단 전설 장비 획득 확률이 대폭 상승 예정이래요. 필드, 혼돈의 입구, 심연, 레이드 상자에서 전설 장비 획득 확률이 대폭 증가한다는데, 일단은 떠오르는 게 레이드 상자에서 전설 장비면 사실 귀걸이, 반지, 목걸이, 즉 액세서리가 확률이 상승한다는 거고, 그거 말고 이제 혼돈의 입구랑 뒤틀린 심연 그리고 필드 얘들이 상승한다는 소리인데, 뭐 지금도 북 이 지역에서는 전설이 생각보다는 잘 나오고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더 잘 나온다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템을 먹을 수 있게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일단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속성 장비 획득 가능 지역의 확장이 예정이 돼 있대요. 일단 북이 필드 및 혼돈의 입구, 뒤틀린 심연에서도 호르간 장비 속성을 획득할 수 있도록 변경이 된다는데, 이 호르간 장비 속성이 뭔 소리인지 이해를 못하겠거든요. 이 호르간 장비랑 속성이랑 뭔 상관인 거지? 라는 생각이 먼저 드는데, 원하시는 속성의 장비를 더욱 편히 획득할 수 있도록 지역에 따라 특정 속성 장비가 더 높은 확률로 드랍되게끔 적용이 된다는 거 봐서는, 뭐 예를 들어서 전초기지면 불, 그리고 호수의 심장이면은 물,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겠죠? 울부짖는 골짜기면 독, 이런 거 뜰 것 같은데, 일단은 속성 장비가 다른 지역에서 나온다 라고 합니다. 티어 2 이상의 전설 무기 능력치가 상향이 예정이 되어 있대요. 많은 모험가님들께서 남겨주셨던 의견을 적극 수용하여 티어 2 이상의 일부 전설 무기가 능력치가 상향된다는데, 일부라고 되어 있는 거 봐서는 일단은 무뎌진이나 이런 애들은 상향을 안 할 것 같고요. 반짝이는 애들이나 일반 애들이 상향한다는 건지 아니면 반짝이만 상향한다는 건지 그걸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시할 수 있는 거는 아누비스나 투발카인 이런 혼돈의 던전 장비만 능력치가 상향하는 건지 이런 걸 나와야 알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그냥 상향을 해줄 것 같아요. 정복자나 이런 거를 데미지를 조금 올려줄 것 같은데, 그 속성무기 끼시는 분들이 그 막 되게 불편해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 별로 신경 쓸 부분은 아닐 것 같습니다. 오히려 드랍이 잘 되는 게 아이템 가치가 희소성이 좀 떨어진다는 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 정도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속성 무기가 일반 3tier보다 약점 속성을 대상으로 했을 때 30% 더 세고요. 그리고 일반 몹에서 동급, 저항 몹에서 마이너스 10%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정도의 수치를 살짝 더 늘리는, 일반 몹에서 한 10% 더 세고 저항 몹에서 한 20% 더 세게끔, 그리고 약점 몹에서는 속성 무기가 한 20% 더 세게끔, 그 정도로 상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은 2tier보다는 무조건 아트록이 좋을 거예요. 상향해봤자 떠오르는 게 공격력 상향일 것 같아서 계산식은 바꾸지 않을 것 같아서 PK에서는 여전히 더 강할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일단은 전설 무기의 능력치가 상향이 될 예정이다. 그리고 각 직업별 밸런스 조정이 예정돼 있대요. 밸런스 조정을 위해 직업에 따라 일부 스킬의 능력치 상향 및 효과 시전 시간 등이 변경이 된다는데, 일단 공지를 보고 느끼는 건요, 컨텐츠를 대체 언제 내죠? 제가 궁금한 건데 고급 스킬 나오면은 이 밸런스 유지할 수 있겠어요? 수정되는 거? 제가 봤었을 때 고급 스킬이 나오면은 분명히 또 밸붕이 다시 될 것 같아서 다시 또 밸런스를 조정한다고 또 패치 한번 해먹을 것 같거든요. 이게 지금 급한 건가? 유저들이 지금 떠나는 이유는 아이템 무기 밸런스가 아니에요. 직업 밸런스도 있긴 하겠지만 그렇게 급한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할 게 없잖아요, 게임에서. 계속 게임에 할 게 없다는데 계속 돌려막기만 하고 있어요. 아니, 뒤틀린 심연 그거 돌라고 만든 거야? 고렙들은 고렙대로 가봤자 의미도 없고, 일단은 겁나 세요. 뒤틀린 심연을 안 가보신 분들 계시는데 엄청 셉니다. 피통도 개높고요. 혼자 가도 많이 세고요. 파티로 가도 많이 세요. 그 와중에 뒤틀린 심연에서 투구 옵션석에서 막 석화랑 뭐 수면 이런 옵션석이 나오던데, 그런 걸 떠나서 이거를 우리한테 컨텐츠라고 던져줬다고 하기가 정말 뭐한 게, 그냥 일단 나비로 팔고 있잖아요. 나비로 팔고 있는 입장권에다가 주에 한 번 주는 입장권인데 이걸 유저 모든 사람들이 만족해야 할 컨텐츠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냥터에 대한 변경의 권한도 주질 않고 계속 뭔가 쓰잘데기 없는 패치를 하고 있는 느낌? 제가 계속 말씀한 PVP가 애초에 서버렉이 굉장히 심한 데다가 딱히 막 메리트가 없어요. 이거를 굳이 해야 되나? 이런 느낌. 그냥 할 거 없으니까 하는 느낌인데, 또 이 패치하면은 2주 뒤에 새 패치가 나올 텐데 저는 그때에서도 그닥 좋은 패치가 안 나올 것 같거든요. <laughs> 2월달 그냥 진짜 또 이러다가 아무것도 없고 여러분들 2월 28일까지 울부짖는 골짜기에서 사냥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속성 장비들이 드랍이 높아져서 공급이 좀 늘어날 것 같다. 그리고 기존에 3T 쓰시던 분들 좀 능력치 상향이 있을 거다. 대폭 상승은 기대하지 마세요. 제가 봤을 때 살짝 올라가는 정도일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전보다는 좀 낫다. 일단은 일반 몹에서는 더 세야지 속성 무기보다 3tier가 약한 건 사실 말이 안 됐거든요.
그 약점 속성은 저는 개인적으로 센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속성 무기가 지금의 밸런스가 맞다고 생각하는데 뭐 레이드나 이런 것도 그 괜찮은 밸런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약점도 아니고 일반 몹인데 3tier랑 동급이다. 그러면 3tier는 모든 면에서 사실 다 약하다라고 봐야 됐었거든요. 근데 그러기에는 또 속성 무기가 가격이 너무 쌌었는데 일단은 뭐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그 격차를 조금 내주려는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아트록이 약점을 때렸을 때 그 4tier보다 약하다 뭐 이런 글이 있던데, 예, 4tier보다 셉니다. 약점 몹을 쳤을 때는 속성 무기가 제일 세요. 그런 상황인데 사실 그거는 딱히 4tier에서는 불만이 없는 게 약점 몹만 있는 게 아니니까 다 섞여 있잖아요. 다 섞여 있다 보니까 4tier가 평균적인 사냥속도가 빠르거든요. 그래서 4tier는 딱히 상향을 하든 안 하든 별로 신경 안 쓸 것 같고, 일단은 기획팀하고 막 여러 뭐 직원들 구하고 있던데 빨리 좀 해결돼서 좀 컨텐츠를 좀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 컨텐츠라는 게 지금 일단 사냥터부터, 새로운 사냥터부터 공급이 좀 돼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러고 있다가 진짜 여러분들 4월달이 돼도 새 던전 안 나올까봐 난 그게 걱정이에요. 새 맵이 안 나오고도 남을 것 같아. 이러다가 한 2월 말에 그 새 직업 나오고, 새 직업 나오고서 또 한 2, 3주 해먹은 다음에 버그 수정하겠다 이러다가 한 3월 말쯤에 북 3.0 하면서 새 지역 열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4인 기준 경험치 한 2000 먹으려나? 이런 거 좀 빨리빨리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유저가 이제 갤럭시에서 8000명대까지 떨어졌던데 유저들이 떠나는 이유는 이런 밸런스 문제보다 할 게 없는 게 제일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좀 할 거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